네, 계속하겠습니다. 자, 갑니다.
하늘에서 잠깐만.
누구신지 모르겠지만 마침 잘 오셨어요. 물 한 컵만 갖다 드리겠어요.
하늘에서
혼자 사는데 병에 걸리는 바람에 이렇게 움직이지도 못하고.
하늘에서 내려오며 하늘에
내 템.
저 니마?
하늘에서 템이 내려왔어요.
하늘에서 내려온 하늘 하늘 하늘. 넌 죽었다 이제. 하늘에서 내려오며 어디가? 감히 내 마그마스라니! 하늘에서 내려. 나 이거 곡괭이 쓰고 있냐? 이렇게 내려가야겠다.
룰룰루.
하늘에서 내려오며 씨발.
이제 밤은 새도 다 못할 거야. 아, 내 숙제 어떡하냐.
하늘에서 내려! 피하는 거 보소?
디디디.
하.
디디.
아까 봤는데 너 정말 사람들한테 다 잘해주더라.
하늘에서 내려! 또 피했어.
룰룰룰.
하늘에서 내려오며
울지 마.
하늘에서 내려! 이게 바로 진정한 dropper인가.
룰룰루.
야, 그만 울어. 자꾸 울어주니까 그런 거잖아. 그렇지만 난 빨리
하늘에서 내려!
힘내서 열심히 하자. 내일까지 다 할 수 있을 거야.
아, 전화 왔다.
고마워. 그럼 이 문제부터 해볼까?
룰루룰 룰루루룰 누르룰 룰루룰.
도어를 열어 확인할 수 있는 세련되고 탄탄한 대용량 수납 무료.
하늘에서 내려!
두 세트를 다 무료로 보내드립니다.
에, 에, 에.
허이. 자.
하늘에서 내려오며 드디어 드디어 할렐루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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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렐루야. 하늘에서 내려오며 떨어져버렸네. 하늘에서 내려오며 하늘에서 내려 어디.
친구랑 장난치다가 글쎄 계단에 넘어져서 깁스까지 했지 뭐예요.
왜 내가 죽어? 잠깐만, 잠깐만, 이건 아니지. 죽을 뻔?
많죠.
잠깐만. 이러면 안 죽으려나?
라라라라.
안 죽을 수도 있는데? 이러면 안 죽을 수도 몰라. 그래. 안 죽을지도 몰라. 자, 과연 저는 저 높이에서 떨어져 안 죽을 수 있을까요? 여기는 가벼운 착지 100 그리고 보호 100이 붙어 있습니다. 과연 여기 떨어져가지고 안 죽을 수가 있을까요? 자, 한번 해보도록. 나 피가 없냐? 아, 평화니까 피 채워야지. 평화로움의 신이시여. 점프. 과연 안 죽을까? 과연 안 죽을까? 헉, 안 죽었어. 누나. 다른 맵 하자.
180일 한도로 매일매일 보장해 주는데도
누나 이거 너무 노잼이다.
전 연령 동일
자, 이거는 여기까지.